자, 11번 지문이야. 이 11번 지문의 주제는 이렇게 볼 수 있지. 소비 방식에 의해 brought about 야기된 환경상의 쇠퇴, 환경상의 감소 뭐 이렇게 될 수 있어. 자, 볼게. In recent years, 최근에 there has been an increasing tendency, 점차 증가하는 경향이 있어 왔다. 그래서 이 경향이 there 다음에는 has하고 have가 나올 수 있지. 자, have 나왔으면 뒤에 복수가 나오고 has가 나오면 단수가 나와야 되는데 경향이 단수니까 has를 쓴 거야. 어법 잘 보자. 점차 증가하는 경향이 있어 왔어. 경제학자, 과학자, 그리고 정치인들의 점차 증가하는 경향이 있어 왔어. 무슨 경향이었을까? 원래 tendency는 반드시 to부정사를 붙여주는 거야, 이렇게. 전환하려는, shift 하려는, 전환하려는 경향. The focus, 이 집중을 뭐로부터? 인구 성장에서. 자, 이제 인구 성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에서 뭐로? From A to B죠. 이렇게 consumption, 소비로의 전환이었던 거지. 소비로의 전환을 시켰던 거야. 뭐로써? as에서 뭐뭐로서겠죠? 더 중요한 근본적인 추진제로서. 뭐에? 생물학적 다양성의 손실에 대한, 생물학적 다양성의 손실에 대한 더 중요한 어떤 근본적인 원인으로서. 자, 이제 이 소비가 소비로의 전환, 소비로의 이 원인은 바로 이런 소비다. 소비로의 어떤 전환을 하려고 했던 경향이 있었던 거야. 이것도 to부정사 할게요. To shift tendency to야. 자, 박스 보자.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the emphasis on consumption, 소비에 대한 강조는 avoid, 피하게 해주죠. 어휘주의 잘 봐. 뭘 피하게 해줬어? 정치적으로 격론을 불러일으키는 주제를 피하게 해준 거야. 이제 사람 문제가 아니라, 인구 문제가 아니라 소비 문제는 자, 이게 정치적으로 격론을 불러일으키는 주제를 피할 수 있게 해줬지. Such as 뭐 같은 인구 통제라든지 이런 이게 정치적으로 격론을 일으키는 문제들이었던 게 바로 어떤 거야? 인구 통제라는 건지. 그것은 뭐래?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대하는 거야. 윤리적이거나 혹은 도덕적인 기본 근간으로. 그리고 그것이 associated, 연상되기 때문, 연관되기 때문이지. with divisive, 이거는 분할시키는 이겠지. 이런 분할시키는 주제를 such as 뭐야? xenophobia, 외국인 혐오라든지 racism, 인종차별이라든지 eugenics, 뭐 이런 우생학 같은 이런 분할을 시키는 주제와 연상되기 때문에 자, 이런 정치적으로 격앙된 주제를 피하려고 한 거지. 피하게 해줄 수 있지. 소비로의 전환이. 자, 다른 사람들은 또한 강조해. It is not the it 아, not but이 나올 거야. 그치? Not, not의 but B. 실제로는 but이 중요한 거죠. A가 아니라 B다. Per se 그 자체로 사람의 수가 문제가 아니라, 야, 애초에 사람의 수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천연자원이 소비되느냐가 자, it that 강조구문이죠. is the main cause, 주된 원인이다. 환경적인 쇠퇴의 주된 원인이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소비 자원이, 자연 천연 자원이 소비되느냐가 환경 쇠퇴의 주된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이 글의 주제라고 볼 수 있지. 이거 문장 아니 뭐지, 빈칸 대비 잘해주세요. 자, 이거 그리고 문장 삽입도 나올 수 있고 여기까지가 A야. 정말로 정말로 자, 이제 어떻게 천연자원이 소비되느냐에 대한 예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부유한 사람들, 아이고, 부유한 사람 맞네. 그리고 부유한 국가들은 have a disproportionate impact. 자, disproportionate 이것도 어휘 주의할게요. 자, 균형에 맞지 않은, 즉 불균형적인 영향력을 끼쳐 on the natural environment, 자연 환경에. 왜냐하면 they, 얘네들은 consume, 소비하니까. 자, 불균형적으로 많은 몫을 소비하니까 그 세상의 천연 자원에 있어서 불균형적으로 large share, 많은 몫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이지. 그래서 이거에 대한 또 예를 들면 여기서 나올 거야. 야, 한 예를 들어보자면 미국은 그래서 accommodate는 원래 수용하다는 뜻이야. 그치? 이거 어휘 잘 보자. 수용해. 뭘 수용해? 오직 세계 인구의 5%만 수용하고 있지. 그치? 그러나 uses. 자, 얘랑 얘랑 병렬이네. 수용하기도 하고 사용하기도 해. 25% of the world's harvest natural resources. 세상에서의 추수된, 뭐 수확된, 채취된 뭐 이렇게 있지. 이런 채취된 천연 자원의 25%를 사용하고 있지. 인구는 5%인데 천연 자원은 25%를 사용하고 있는 거야. 얼마나 불균형적이야. 매년. 여기까지 B라고 할게. 자, 사실 어떤 이런 decorative Christmas lights in the USA alone, 미국만으로도 이런 장식용 크리스마스 등불들이 use, 얘가 동사네. 이것도 어휘주의 잘 봐. 사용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어. Than the annual energy usage, 평균 에너지 사용보다 더 많이 쓰고 있대. 누구의? 에티오피아나 탄자니아의, 탄자니아 이 전체의 연간 사용량보다 미국에서만 크리스마스 장식용 트리만으로도 얘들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는 거야. 너무 불균형적이지. And yet, 그러나 the average USA citizen, 평균 미국 시민들은 사용해 더 적은 less than half, 절반 이하를 사용하고 있대. of the energy, 에너지에. 무슨 에너지냐? That an average citizen of Qatar uses. 카타르의 평균 시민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사용하는 것에 그 에너지의 절반 이하를 사용하고 있대. 이거 어법주의 보자. 이거 분사구문이야. 카타르는 being a small, 작지만 부유한 중동 국가거든. 자, 여기서 원래는 물론 여기서 카타르였다가 뭐 쓰면 안 돼?
is 쓰면 안 되지. 이거 어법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카타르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그리고 and, 그리고 원래 카타르는 is 이거 쓰는데 and 생략하지. 주어가 다르니까 생략을 못한 거야. 동사가 시제 같으니까 동사형에 ing being을 쓴 거지. 이거 어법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